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주식투자, 부동산 투자, 명품 재테크 넘버원. 네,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오늘은 기분이 상당히 좋은 날입니다. 네, 특히 어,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아, 제이 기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 지난주 일요일 날 아, 추천 종목 열 개가 있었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오늘 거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아, 월요일부터 만약에 매수했다라고 한다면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를 거뜬히 넘겼다. 삼 일 만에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그 주식은 아이에이입니다. 뭐라고요? 아이에이. 어, 아이에이는 여러분 동전주입니다. 네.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주식을 살 때 이것만 하나 잘 보고 산다면 단기적으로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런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기술적인 분석, 아, 일봉 차트만 가지고 여러분들과 아, 주식을 매수할 때 이런 부분들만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언급을 드립니다. 아, 항상 주식을 살 때 여러분 백그라운드가 뭐죠? 항상 실적, 그 다음에 재무제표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러는 가운데 어, 기술적인 분석, 거래량 너무너무 중요하다. 물론 거기에 플러스 어때요 여러분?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 그 다음에 신용잔고가 증가하느냐 마느냐 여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떤 아, 시그널을 주는 건데요. 어, 오늘 첫 번째로 제가 지난번 추천했던 아이에이라는 주식이 예, 거의 상한가를 어, 기록했었습니다. 아이에이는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에서도 한번 어, 추천을 했었었는데요. 여러분들 기술적인 분석 이런 거잖아요. 예, 다른 걸 다 차치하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각자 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요. 시월 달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가가 한번, 그죠? 예, 급등락했다, 그죠? 예, 급등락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유의미한 거래량을 실으면서 주가가 아, 상승하기 시작했다. 오늘자 어떻습니까? 그죠? 거의 상한가에 근접했다. 자, 다른 걸 다 차치하고 어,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없다가 지금 대량 거래를 실으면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네. 오늘 상한가를 말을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근데 상한가는 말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세력을 털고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내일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본다면 상한가를 말았다라고 한다면 곧바로 갈 수 있겠습니다만 상한가를 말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어, 이를테면 눌림목 구-, 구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다만 이제 그 조정은 이렇게 일자로 되는 것은 아니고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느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종목은 바로 끝나지 않겠죠? 아, 다시 한번 재차 아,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인 분석만 보고도 어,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예, 충분히 어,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 내일부터는 어떤 주식을 사볼까? 그러면 제가 여러분 기술적인 분석만 보고 아, 이런 주식은 괜찮겠다라고 하는 것을 몇 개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함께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삼성전자입니다. 뭐라고요? 삼성전자. 원래 제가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잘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 많이 떠봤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아닙니까? 아까 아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거의 이십팔, 구 퍼센트가 떴던 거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조금 더 갈 수도 있겠다. 예. 오늘 이제 우리나라의 주가 지수를 삼천백, 삼천삼백까지 예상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갈 수밖에 없겠다. 근데 여러분 차트를 놓고 본다면 차트는 아주 좋은 차트예요. 그죠? 어, 왜냐하면 벌써 여러분 정배열의 거래량이 꾸준하죠. 그죠? 예, 꾸준하면서 오늘 어떻습니까? 아, 신고가를 뚫었다라고 하는 점. 아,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조금 더 큰 장대 양봉이 곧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조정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냥 하루 중에서 조정을 하지 않느냐, 그죠? 이를테면 칠만 원이 어, 어제 가격이라고 했다면 오늘은 아, 칠만 오천 원 갔다가 한 육만 구천 원 갔다가 한 칠만 이천 원에 안착. 이런 조정 장세가 그냥 정규 시장 안에서 조정을 좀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삼성전자의 차트는 아주 좋은 차트죠, 여러분. 그죠? 아주 좋은 차트. 한번 빵 터트릴 때가 거의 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트만 보고 어, 괜찮다 이런 부분을 꼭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의 다음 추천 종목은 원익 큐엔씨입니다. 뭐라고요? 원익 QnC. 여러분 이제 이런 주식을 계속해서 고르려고 한다면 하루에 못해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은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된다. 예, 주식 공부, 주식 투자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차트. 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자, 거래량이 별로 없었다가 의미 있는 거래량, 또다시 의미 있는 거래량, 그죠? 예. 거래량이 뭐 완전히 죽진 않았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주가는 거의 뭐, 어, 신고가죠? 예, 최근에 신고가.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해준다면 아, 얘는 빵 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 있었습니다. 차트적으로는 정배열에, 그죠? 어, 아주 좋습니다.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해준다면, 그러나 지금의 거래량도 아, 상당히 나쁘지는 않더라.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거래가 완전히 감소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다음 추천 종목은 그냥 기술적인 분석만 가지고 하는 겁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뭐라고요? SK하이닉스. 요즘 뭐 반도체가, 그죠? 예, 워낙 좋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차트는 뭐 너무 좋죠, 여러분, 그죠? 예. 자, 대량 거래, 대량 거래. 최근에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상당히 좋죠, 여러분, 그죠? 아, 상당히 거래량이 너무너무 좋다. 예. 추가적으로 거래가 계속해서 죽지 않는다면 어, 조금 더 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 다만 이제 이격도가 너무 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부담스럽다. 아, 이런 부분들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의 어, 차트는 아주 좋은 차트, 여러분, 그죠? 아, 아주 좋은 차트.
자, 다음에 보여드리는 차트는 아, 이 주식은 사실은 실제로 이제 어, 실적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그냥 기술적인 분석만 놓고 본다면 어, 상당히 좋아 보인다. 어떤 주식? 바로 이화전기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어, 이 주식은 어, 주식수가 무려 칠억 주가 넘어갑니다, 여러분. 그죠? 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주식을 살 때 이런 걸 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차트로만 그렇다는 겁니다. 실적과 재무제표가 아, 백그라운드가 탄탄하다면 좋, 좋겠습니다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거래가 거의 없죠? 거래가 음, 어, 없다가 의미 있는 거래량 상승, 그죠? 예. 최근에 거래량 엄청나죠, 여러분, 그죠? 예. 세력이 새로 들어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이런 세력 어, 곧바로 끝내진 않겠죠? 예. 어, 이를테면 조정을 한다 하더라도 어, 조정, 눌림목, 그죠? 예. 재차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지금의 거래량은 상당히 유의미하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주식을 사는 겁니다. 다만 백그라운드는 뭐라고요? 실적과 재무제표가 되어야만 한다. 오늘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을 좀 공부를 시켜주려고 가져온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은 현대차. 현대차. 네. 현대차는 차트가 아주 약간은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 차트 보시면 단기 이동평균선 밑으로 떨어진 것은 약간 아쉬운 점입니다. 그죠? 어, 현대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가격은 그닥 부담스럽진 않다. 계속해서 십팔만 원대를 유지했었기 때문에. 다만 이 주식은 언제 사냐? 에, 거래량이 조금 더 늘 때, 지금도 뭐 좋습니다만 거래량이 조금 더 늘면서 단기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탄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죠? 예. 지금까지 본 차트 중에서는 가장 안정적이지만 모든 선 위에 올라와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아쉬운 점. 현대차 여러분, 그죠? 예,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다음 추천 종목은 송원산업입니다. 송원산업. 어, 여러분 송원산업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어, 자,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뭐 조금 있었고, 그죠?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 이게 요럴 때가 여러분 약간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요럴 때 무조건 사놓는다. 사놓고 몇 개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최근에 거래량, 그죠? 예, 빵 가고 있는 거죠. 그죠? 예, 여러분 이런 주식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예, 어, 내일, 내일 또다시 뻥 갈 수도 있습니다만 아니면 조정을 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타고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 절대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송원산업, 어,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송원산업 어떻습니까? 실적도 좋고 재무제표도 좋다. 자, 여러분 다음 추천 종목은 팅크웨어, 그죠? 예. 지난번 어, 현대차의 어, 일 차 벤더에 아마 합격한 회사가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유비벨록스라고 하는 회사랑 거의 뭐 계열 회사인데요. 자, 여러분 팅크웨어 한번 보시면, 예. 오늘은 그냥 기술적인 분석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자, 거래량이 없다. 예. 계속 거래량이 없었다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의미 있는 거래량.
항상 거래량이 없다가 첫 의미 있는 거래량일 때 무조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몇 개월 기다려? 최소한 삼, 사 개월 기다리면 상당한 수익을 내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나 최근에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다만 오늘은 어떻습니까? 한 거의 어, 지금 만 삼천 원이 끝났는데 만 사천오백 원, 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 위에 윗꼬리는 좀 약간 아쉽다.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죽진 않을 것 같다. 아, 거래량이. 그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어, 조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띵크웨어를 여러분들이 꼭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의 가장 어, 유의미한 아, 그런 차트 중에 하나가 아, 이런 것은 어떨까 예상해보는 차트는 여러분 바로 솔본입니다. 솔본. 네. 어, 아이에이는 어, 이번에 제이 기 어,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에서 어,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어, 추천해서 대박을 터뜨린 그런 주식이었다면, 이 솔본은 아, 사 기 온라인 특강에서 제가 어, 사천이백 원대 추천했던 주식입니다, 여러분. 어, 그런데 이렇게 변해버렸다. 예, 수강생들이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한 주식 솔본입니다. 예전에 거래량이 한 번 있었고요. 예, 거래량이 쭉 없다가 어떻습니까? 어, 거래량, 그죠? 예, 제가 요, 요 주식을 추천한 것이 아마 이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십이월, 어, 십이월 일일. 아, 십이월 일일 아니면, 어, 십일월 일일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였는데. 자, 아무튼. 자, 거래량이 없다가, 어, 대량 거래 터지면서 주가, 그죠? 이럴 때, 어, 무조건 산다라고 하는 점, 그죠? 그래서 대량 거래를 싣고 사천이백 원에 추천했던 건데 칠천오백 원까지 그냥 뭐 다이렉트로 간 거 아닙니까? 거의 뭐, 어, 육십 퍼센트 이상, 예, 단기적으로 상승하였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장, 어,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했다가 윗꼬리, 그죠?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이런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그냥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예. 어, 이게 조만간, 아, 어떻습니까? 눌림목 조정 기간을 거칠 것 같다. 그러나 이 거래량은 여러분 절대 그냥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재차 간다. 다만 시간과의 싸움에서만 이길 수 있으면 좋다. 여러분 솔본을 정말, 어, 유의미하게 저는 봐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점 아시겠죠? 예. 과연 나중에 솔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해 보시면 앞으로 한 달에서 석 달 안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상당히 많은, 어, 실력이 늘 것으로, 어, 저는 보입니다. 어, 제가 또 십이월 이십칠일 날, 에, 올해 마지막 일요일 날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제육 기, 어, 주식 온라인 특강반을 또 만들었습니다. 어, 내년도에도 여러분, 그죠? 예, 우리가, 어, 재테크 투자에서 부동산도 좋습니다만 그냥, 어, 천만 원에서 뭐 오천만 원 그렇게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돈으로 뭔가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것 중에, 어, 주식만한 것은 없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내년도에, 그죠? 어, 우리나라 실물 경기, 어, 좋아질 것 같다. 어, 코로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그죠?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도 중요하고 코로나 백신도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코로나가, 어, 끝난다라고 한다면, 자, 그 다음은 뭐냐? 항상 여러분 다음 먹거리를 고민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만 하겠다.
어, 여러분 제가 오늘 추천한 이런 것들은요, 어, 주식 전문가라고 해서 뭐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도 이제 어느새 주식 경력이 삼십 년이 넘어갑니다. 물론 아, 열심히 했던 것은 이제 최근 오 년 정도입니다만, 아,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그죠? 아, 이런 정보를 서로 공유하면서 반드시 뭡니까? 수익이 나야만 한다. 물론 여러분 제가 추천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아, 상승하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추천한 주식들의 아, 일부 주식들은 상당히 좀 어, 한두 달을 잘 놓고 본다면 상당한 수익을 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식을 고를 때 실적과 재무제표는 백그라운드 당연히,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기술적인 분석에서 우상향, 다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때 그때 함께하는 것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주식도 수요와 공급, 예, 그래서 가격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진리이자 원리입니다. 여러분 저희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함께 돈도 벌고 행복도 쟁취하는 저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늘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어디라고요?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상한가!